안녕하세요. 나음힐링센터 방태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나음에서 출시한 유기농 캐슈넛 서리태 두유를 어, 소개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겉에 검정콩과 캐슈넛이 그려져 있는 정말 좋은 두유를 만들었는데 어떤 두유인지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상자 안에 스무 개 두유가 들어있는데 다 유기농 제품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일반적으로 채식을 하면 단백질이 부족하지 않을까, 혹은 또 근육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혹은 키가 크지 않을까, 영양에 문제가 생길까, 이런 저는 많은 그 고민과 걱정 때문에 저도 수없이 어 생각을 하고 그 대안을 정말 많이 찾아보고 어 생각하다가 제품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원래는 사실 각자 집에서 견과류를 잘 섭취하시고 올리브유를 섭취하시거나 아마씨나 혹은 콩을 잘 섭취하시면 되긴 하지만, 이렇게 현실적으로 생각보다 그렇게 어 규칙적으로 섭취하지 쉽지 않기 때문에 사실 뭔가 대안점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지난 여름에, 작년 여름쯤부터 정말 수개월 동안 한 육 개월, 오, 육 개월 이상을 이 두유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이 시음도 해보고 굉장히 배합을 해서 많이 노력도 하고 어, 고민과 그 다음에 또 거기에 맛도 어, 무시할 수 없었기 때문에 맛까지 살리면서 건강 두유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노력의 결과로 어, 맛이 있고 영양이 있고 그러면서도 아주 건강한 두유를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는데, 이 두유는 어, 유기농 캐슈넛을 썼고 유기농 서리태 두유를 썼습니다. 일반적으로 콩 중에서 가장 좋은 콩으로 알려진 콩이 검정콩인데, 사실 모든 검정콩이 좋은 게 아니고 그 서리태가 어, 가장 비싸고 좋은 콩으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 서리태를 이렇게 그냥 두유를 해서 마셔보면 약간 비린 콩 냄새가 있는데, 그 콩 냄새를 저는 특히 이제 그 비린 특유의 냄새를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 냄새가 약간 좋지 않아서 캐슈넛을 맛과 건강과 영양을 더 추구하기 위해서 캐슈넛을 넣어봤는데 이 두유가 굉장히 부드럽고 맛이 좋습니다. 캐슈넛은 한 다섯 알 정도, 몇 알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많은 암환우분들이나 당뇨나 다른 그 일반 기타 질환, 특히 아토피가 있는 친구분들도, 아, 아토피가 있는 환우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시고 드셔도 알러지 반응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두유의 가장 큰 특징은 어, 일반 시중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던 두유는 굉장히 음료수처럼 맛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합성 첨가물이라든지 뭐 과한 당분이라든지 거기에 또 기름을 같이 섞어서 넣었다든지, 그리고 비지를 빼고 두유를 만들어서 했기 때문에 마시는 음료로는 뭐 따라갈 수는 없죠, 저희 두유가. 그러나 어, 그렇게 맛있는 두유들은 우리가 뭐 편의점만 가도 많이 있고 여기저기 다니면 우리가 쉽게 컨택해서 뭐 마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맛을 어, 위해서 두유를 만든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두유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어, 다행히 그 맛하고는 다르지만 아주 고소한 맛이 또 있어서 다행입니다. 그래서 어, 가끔 제가 이거를 어떤 분들에게 드려보면 한번 마시면서 두 가지 반응이 있어요. 첫 번째는 어, 이게 정말 두유야? 라고 할 정도로 이 걸쭉하고 맛이 진하기 때문에 보통 두유는 연하고 굉장히 잘 넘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마셨다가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한 부류는 정말 맛이 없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고소하다, 생각보다는 너무 맛있다. 그래서 한 개 먹어보더니 드셔보더니 또 하나 이제 다음날 먹고 며칠 드셔보더니 너무 맛있다고 본인은 하루에 한 번씩 마신다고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정말 입맛이 순수하고 건강을 위해서 개념을 바꾸, 생각을 바꾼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두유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우선은 비지채 그리고 전두유라고 하죠. 통째로 콩을 어, 불려서 어, 삶아서 갈은 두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에서 보통 우리 어머니들이 믹서기에 갈아서 아침에 두유를 이렇게 주시면 굉장히 고소하죠. 그런 두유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성분은 검은콩 전두유액과 그 다음에 어, 유기농 캐슈넛, 유기농 설탕, 그리고 천일염 이렇게 아주 심플하게 들어갔어요. 기름도 들어가지 않고 뭐 방부제도 들어가지 않고 색소도 들어가지 않고 그 다음에 당분 뭐 특별히 일반, 일반 설탕이 들어가지 않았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먹었, 마셨을 때는 뭐 음료 같다는 맛보다는 건강식 같다라는 느낌이 훨씬 더 듭니다. 이 두유를 아침에 시리얼과 함께 드시고 출근하실 수 있고, 바쁘신 분들은, 식사할 시간이 없는 분들은 시리얼에 말아 드셔도 되고 어, 콩국수를 만들어 드셔도 돼요. 근데 좀 더 맛있게 드시기를 원하시면 소금, 미네랄 소금을 조금 타서 드시면 맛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그냥 드셔도 충분히 맛이 있기 때문에 어, 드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 라인을 찢어 가지고 이렇게 마셔도 되고 병에 따라서, 컵에 따라서 이렇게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루에 이 용량이 백삼십오 밀리리터가 되기 때문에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백구십오 정도나 백오십, 백육십 이 정도를 만들려 했다가 한 포를 드시는 것을 목표로 해서 어, 양을 좀 줄였는데요. 누구나 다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양이기도 합니다. 아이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그렇고. 그래서 하루 한 포면 어떻게 보면 단백질의 섭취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뿐만 아니라 콩 속에 여러 가지 이소플라본이나 항산화 물질들이 또 여러분들의 건강에 어, 큰 보탬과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식사를 대용할 수 있고 혹은 또 영양을 대신할 수 있는 좋은 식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고기를 먹지 않은 분들, 밭의 고기인 콩이 고기를 능가하거나 대신할 수 있는 좋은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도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